안녕하세요. Kakao Games 조계현입니다. 먼저 지난 2022년 지스타 공개 이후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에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론칭을 준비하며 게임을 먼저 접해본 유저로서 아레스는 많은 유저분들께 하루라도 빨리 선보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높은 완성도와 재미를 갖춘 triple A급 대작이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게임을 더 생동감 있게 전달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고, 비로소 오늘 아레스를 개발한 세컨다이브와 함께 색다른 쇼케이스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아레스는 미래 우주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차별화된 MMORPG입니다. 유저 여러분께서는 미래 세계의 가디언이 되어 익숙했던 지구라는 전장을 넘어 달, 금성, 화성은 물론 태양계의 끝자락인 해왕성까지 여정을 떠나실 수 있습니다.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는 2023년 MMORPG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MMORPG 부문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 성공적인 서비스 노하우를 보유한 카카오게임즈와 수준 높은 개발력을 갖춘 세컨다이브가 만나 또 하나의 웰메이드 게임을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쇼케이스의 시작은 달 사령기지의 반승철 대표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컨다이브의 반승철입니다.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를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조금은 낯설거나 의외라고 느끼거나 강렬하다는 첫 인상을 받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레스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만들 때 가장 중점을 둔 것은 기존 시장의 한정적인 세계관을 탈피하고 유저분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세계로 스펙트럼을 최대로 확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갑옷과 투구를 쓰고 검과 활을 사용하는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확장 가능성을 자유롭게 열어두고 아레스 세계관의 모든 것을 재구성하고자 했습니다. 미래적인 전투 장비의 모습, 문명이 발달한 세계에서 조우한 몬스터의 특징, 그리고 인류를 서포트하는 든든한 지원 시스템, 특색 있는 이동수단 등 판타지 세계에서 느낄 수 있는 로망은 살리면서 메카닉적이고 미래적인 느낌을 잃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아레스에서 보여지는 세계관을 통해 새로운 MMORPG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유저분들은 태양계를 수호하는 가디언이 되어 여러 사건들을 처리하는 해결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많은 게임들이 텍스트로 된 대화를 통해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였다면 아레스에서는 게임의 몰입감을 높이기 위해 세계관에서 구성된 여러 가지 지형 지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공포를 직접 조작하여 적의 공습을 막는다거나 실제로 추격 전투를 진행하는 스토리 경험을 통해 유저분들은 실제 임무를 수행하는 가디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는 컷신에 그치지 않고 직접 조작하는 아레스만의 유니크 전투는 게임 스토리에 빠져드는 주요한 장치라고 할 수 있어 유저분들이 콘솔 게임을 즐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아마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아레스의 세계관에 빠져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레이 그리고 아리아와 함께 태양계를 수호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김기범 TD님과 함께 여정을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컨드다이브의 김기범입니다. 슈트는 세컨드다이브가 갖고 있는 다년간의 액션 RPG 개발 노하우가 담긴 액션의 핵심이며, 다양한 슈트 액션을 보여드리기 위해 만든 전투 스타일이 바로 슈트 체인지입니다.
슈트 체인지라고 하면 변신 시스템을 생각하기 쉽지만 아레스의 슈트 체인지는 단순 변신이 아닌 전투 중에 사용 중인 슈트를 실시간으로 태그 매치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플레이를 통해 경험할 수 있는 전투 스타일 자체를 바꾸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슈트에는 고유한 패시브 스킬과 궁극기 스킬인 버스트가 존재하며 이러한 특수 스킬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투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슈트를 통해 치명타 확률을 올리고 치명타 공격 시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슈트로 체인지해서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스의 강력한 공격 직전에 파티 특화 슈트를 활용해 아군의 방어력을 올려 데미지를 경감시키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슈트 체인지는 개발진 모두가 심혈을 기울인 컨텐츠인 만큼 각 슈트의 여러 특성과 효과를 통해 다양한 조합과 전략, 개성있고 화려한 액션 플레이가 나올 것이라 기대합니다. 아레스를 직접 플레이하면 기존 MMORPG와 여러 부분에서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기존 MMORPG들이 공격력과 공격 속도, 명중 등 평타 기반의 전투를 강조하지만 아레스는 논타겟 전투 액션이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논타겟 액션을 통해 다양한 광역기와 궁극기를 적절하게 활용하면 대량의 몬스터를 한 발에 쓸어버리는 것도 가능해 hack and slash의 시원한 쾌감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무기와 보조무기의 특징을 잘 활용하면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워로드의 경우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고 상대의 공격 타이밍을 맞춰 방어하면 카운터를 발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건틀렛을 사용하는 엔지니어는 적을 공중에 띄우거나 총을 활용한 원거리 콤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과 무기를 적재적소에 활용하여 제대로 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 바로 아레스입니다. 상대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것도 아레스의 차별화 요소입니다. 싱글 액션 게임에서 주로 사용하는 회피기를 전투에 적극 도입해 PVP나 레이드에서 생존력을 높이고 더욱 박진감 있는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카메라 모드와 조작 모드를 제공하고 조작과 전투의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게임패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액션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 시각적으로 새로운 액션 경험을 전달하는 것에도 집중했습니다. 아레스는 판타지와 메카닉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세계관을 차용하고 있으며 판타지와 SF를 연상케 하는 비주얼은 물론 기존 MMORPG에서 보기 어려운 차별화된 외형까지 다양한 디자인 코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슈트는 parts별로 100가지 이상의 컬러 염색이 가능하며 보유하고 있는 슈트의 parts별 custom 장착을 통해서 개성 있는 슈트를 꾸밀 수 있는 높은 자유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액션의 감성부터 매력적인 아트 컨셉까지 아레스에서 완성된 액션의 즐거움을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을 맞이해 주실 분은 김태우 시스템 기획실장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컨드 다이브의 김태우입니다. MMORPG 유저들은 협력과 경쟁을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킵니다. 아레스 역시 경험할 수 있는 폭넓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 개발 기간 동안 가장 공을 많이 들인 부분이 바로 PvE 콘텐츠입니다. 아레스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몬스터들과 강력한 보스들은 고유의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있으며 속성 형태에 따라 공략 방식이 달라집니다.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는 싱글형 던전 외에도 파티원들과 함께 공략하는 협동형 PvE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티원들과 함께 gimmick을 파괴하면서 공략하는 고난이도 raid에서는 힘든 과정을 극복한 만큼 가치 있는 보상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저분들의 도전과 성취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매 시즌 단위로 특별한 gimmick이 추가되는 전장 특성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은 raid라도 시즌마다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유저와의 경쟁은 전략성은 높이되 non-PK 유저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도록 이분화하여 설계했습니다. 전체 지역 중 PVP가 불가능한 안전지역을 두는 것이 아닌 PVP 지역을 별도로 두는 방식을 채택해 무차별 PVP로 인한 일반 유저분들의 불편함을 줄이고 반강제적인 분쟁을 최소화하여 MMORPG 본연의 재미인 성장과 전투, 던전과 보스 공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경쟁을 즐기는 유저분들을 위해 PK 필드, 10대10 PVP 등 다양한 방식의 경쟁형 콘텐츠도 준비되어 있으며 여러 전략과 컨트롤이 큰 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다양한 스킬과 컨트롤, 전략을 활용해 아레스의 주인공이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길드 구성원들과 소속감을 강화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콘텐츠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길드 아지트 및 길드 성장에 따라 혜택을 제공하기도 하며 길드원끼리 강력한 몬스터를 공략하는 길드 레이드에서 최후의 일격으로 보스를 처치한 캐릭터에게도 보상을 분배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길드 간 거점을 놓고 경쟁하는 길드 거점 점령전 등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끝없이 확장된 세계관과 전투의 정수를 담은 슈트 액션, 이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까지 카카오게임즈와 세컨드다이브 개발진들은 최대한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많은 고민과 노력을 이어갈 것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기 전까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시우 12호가 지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의 서비스를 맡고 있는 카카오게임즈 이시우입니다. 5월 31일 사전 예약이 시작된 이후 벌써 200만에 가까운 유저가 사전 예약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기다려주시는 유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게임 컨텐츠에 대한 상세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저는 카카오게임즈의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 서비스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레스는 미래를 배경으로 한 세계관과 함께 세컨다이브가 다년간 쌓아온 액션 노하우를 바탕으로 MMORPG에서도 차별화되고 신선한 재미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서비스와 운영에 있어서는 차별화와 신선한 만큼이나 안정적이고 충실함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 안정적인 MMORPG 접속과 플레이를 위한 아레스 전용 실행 프로그램, 서버와 클라이언트 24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봇이나 매크로에 대한 비정상 플레이 감지 시스템, 기기 등록 및 2차 비밀번호 등을 준비하고 편리한 접근성과 몰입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아레스 링크 및 알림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강화된 보안과 카카오게임즈만의 알림 서비스를 통해 거래소, 그리고 PVP 등의 MMO 고유의 재미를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의 업데이트와 소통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MMO의 가장 기본인 안정성과 편의성을 갖춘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컨텐츠의 깊이감을 더하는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아레스라는 새로운 세계에서 유저 여러분이 서로 모험하고 경쟁하고 협동하는 과정에 더 몰입할 수 있고 다채로운 경험을 느끼실 수 있도록 다양한 즐길거리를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소개드린 길드 거점 점령전과 길드 레이드는 그 첫 걸음입니다. 이 컨텐츠들은 정식 서비스 이후 각각 한 달 내외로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앞으로 만나게 될 길드원들과의 끈끈한 협동, 그리고 다른 길드들과의 경쟁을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길드 간 경쟁은 추후에는 서버 그리고 월드 간 경쟁으로도 확장될 예정입니다. 길드 같은 단체 컨텐츠뿐만 아니라 개인을 위한 다양한 성장, 던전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행성에서의 더 확장된 모험 이야기 역시 여러분께 선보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레스 세계에서의 모험이 지루하지 않도록 안정적이고 촘촘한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새로운 이야기가 쓰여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측면에서도 최선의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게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빠르고 투명하게 대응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운영 프로세스를 마련하였으며, 정기적으로 개발자 노트를 통해 유저 여러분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피드백을 바탕으로 업데이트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는 액션이 강조된 MMORPG인 만큼 과금에 구애받지 않는 컨텐츠도 균형 있고 밀도 높게 배치하여 다양한 유저분들이 모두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를 예로 들자면 아레스에는 여러 가지 개성 있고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합니다. 이 무기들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플레이 자체 재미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레스의 무기는 게임 안에서만 획득 가능하며 무기의 파밍과 제작, 그리고 순환을 담당하는 거래소와 함께 다양한 유저층이 함께 할 수 있는 아레스만의 MMO in-game 환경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와 함께 중요한 축을 담당하는 슈트는 아레스만의 유니크한 시스템입니다. 다양한 슈트를 활용하여 전략적 플레이를 펼쳐야 하는 만큼 유저분들이 이런 슈트의 활용에 부담을 덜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중 새로운 슈트를 획득하게 된다면 기존 슈트의 성장도를 부담 없이 이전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슈트에 누적된 플레이 가치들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합리적인 과금 체계에 중심을 두고 컨텐츠와 BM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롭고 한 차원 더 높은 MMORPG 아레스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여러분만의 모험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인 6월 30일 12시부터 아레스의 사전 캐릭터명 선점이 시작됩니다. 아레스의 월드는 총 5개의 서버가 하나의 월드로 구성되며 캐릭터명은 월드 내 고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버 선택에 있어 앞서 소개해드린 업데이트 예정사항인 월드 컨텐츠, 서버 월드 간 경쟁 요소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정식 오픈 및 사전 다운로드 등의 자세한 일정은 공식 카페 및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아레스라는 광활한 세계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